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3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서울 지역 20평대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고요. 최대 마이너스 54%까지 폭락을 하면서 영끌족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2023년 입주 물량이 역대 최대가 될 것이란 전망이 있죠. 집값에 대한 하락세는 더욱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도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겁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 현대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마이너스 54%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2938세대, 고층은 28층, 사용승인일은 2000년이고요. 용적률은 393%, 건폐율은 22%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상암로 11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암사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2017년 당시 4억대 중반을 형성했던 매물들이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꾸준히 올라왔어요. 무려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점 대비했을 때 거의 3배가량 상승을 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갑작스런 폭락 매물이 나왔고 5억 8천만 원의 직거래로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54%대 폭락 중입니다. 기본적으로 8억 위에서 매수한 매물들은 현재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시점에서 지난 2017년 당시로 가격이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바닥은 모릅니다. 다음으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주공 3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4평형이고요. 마이너스 43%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016세대, 고층은 15층, 사용승인일은 1995년이고요. 용적률은 226%, 건폐율은 17%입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지난 2017년 당시 4억 원대에서 형성했던 매물들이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꾸준히 나왔어요. 무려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2.5배 정도의 상승폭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동산 거래 절벽, 최근에 폭탄 매물 나왔죠. 5억 9,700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43%대 폭락 중입니다. 지난 2017년 당시 가격으로 돌아간 모습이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도 하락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중랑구 상봉동에 위치한 동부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마이너스 39%대 폭락 중에 있고요. 단지 정보 살펴보면 368세대, 고층은 22층, 사용승인일은 1999년, 용적률은 319%, 건폐율은 25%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신내로 7각길 31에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2017년 당시 2억대 후반에서 형성했던 매물들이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최고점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부동산 거래 절벽 이후에 4억 1,600만 원의 폭탄 매물 나오면서 마이너스 39%대 폭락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2020년 당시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바닥을 아직 모릅니다. 다음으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 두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0평형 마이너스 35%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285세대, 고층은 25층, 사용승인일은 1998년이고요. 용적률은 354%, 건폐율은 24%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도림로 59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남구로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7년 당시 2억 원대 초중반에서 매물을 형성을 했던 것이 거래량이 실리면서 꾸준히 상승을 했어요. 최고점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저점 대비 3배가량 뛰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3억 9,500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5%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래미안 영등포 프레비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949세대, 고층은 25층, 사용승인일은 2015년이고요. 용적률은 232%, 건폐율은 18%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가마산로 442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신풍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저점을 찍었던 것이 5억 4천만 원, 꾸준히 상승하면서 13억 2,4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두 배가 넘는 상승이었죠. 그리고 나서 갑작스러운 폭탄 매물 8억 8천만 원에 부동산 중개거래로 거래가 완료되면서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이고 해당 수치는 지난 2018년 당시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도 매수 대기자가 없기 때문에 추세적인 하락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한 현대 홈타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964세대, 고층은 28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2001년, 용적률은 363%, 건폐율은 21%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개봉로 20길 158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개봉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7년 당시 3억 원 중반에서 매물을 형성을 했어요. 하지만 7억 9천까지 두 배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었고 최근에 폭탄 매물들이 조금 많이 나오고 있죠. 5억 2,500만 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입니다. 추세적인 하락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마이너스 33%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656세대, 고층은 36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2020년, 용적률은 499%, 건폐율은 57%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고덕로 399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근처에는 상일동역이 있으면서 거의 초역세권 아파트죠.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20년 당시 11억 초반에서 매물을 형성을 했어요. 하지만 중간에 거래 절벽 이후에 10억대가 완벽하게 깨졌습니다. 8억 2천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3%대 폭락 중이고 현재 시점 이제 겨우 하락 추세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다음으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위례 24단지 꿈의 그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1평형 마이너스 32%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810세대, 고층은 21층, 사용승인일은 2013년이고요. 용적률은 194%, 건폐율은 17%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위례광장로 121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근처에는 초등학교, 송내중학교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5억대 중후반에서 거래 가격을 형성을 했던 것들이 꾸준히 올라갔죠. 12억 5천만 원까지 고점을 형성을 한 바가 있었고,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8억 5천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2%대 폭락 중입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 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